안녕하세요, 곰탱입니다. 어, 오늘도 Minez를 찍을 건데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어요. 그 저번에 그 뭐냐 대학에서 영상을 끊었는데 그 대학에서 영상 끊자마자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더 이상 Minez를 뭐 못 찍겠더라고요. 너무 많이 죽으니까. 그래서 이번 편이 아마도 마지막 편이 될 것 같네요. 아, 비소리 싫어. 비소리. 음, 이게 쭉 가다 보면 아마도 로메로나 그런 게 나올 겁니다. 잠시만요. 모자 좀 해체하고. 아, 아 그리고 이 스킨은 그 제 친구가 만들어준 거예요. 좀 스킨 좀 만들어 달라고 했더니 이딴 거 만들고 진짜. 에휴, 너무 만들었어요. 여기나 들어갑시다. 음, 저 아까 사람이 오는 거 이거 딱 수리해 줍시다. 인벤 내여서 좋을 거 없으니까 수리해 주고요. 음, 말이 나와야 될 텐데. 여기 쭉 가다 보면 나오겠죠? 언젠간. 누가 또 스카이프로 채팅 뿅뿅 거리네요. 다 합쳐주고 이거 해주고 됐어요. 어우, 영, 딱 봤을 때는 어, 부금이 끊겼을 거예요. 아까 그 스카이프 채팅 봤더니 어떤 애가 그 뭐도 자기도 그 Minez 하겠다면서 영상에 나오겠다고 한다군요. 잠시만요. 어, 어디 한번 전화를 걸어봅시다. 전화 오겠죠, 걔가? 좀 있다. 어, 가봅시다. 뭐 일단은 이런 부분. 아, 진짜 비소리 때문에 진짜. 음, 그, 인간이구만. 이 인간은 전화 안 와. 어, 한국인이다. 코리안이다. 잠시만. 어, 어, 아, 말라. 근데 요즘 들어보니까 한국인이 많아진 것 같아요. 딱 보니까 막 한국인 연합도 막 만들고 저희도 뭐 그런 거 있지만. 아, 이놈의 비는 언제 그치려나. 비소리 신경 써서 못하겠는데. 이쪽에 넘어가면 아마도 로메로가 보일 겁니다. 그 성벽이요. 어, 아, 근데 여기 밴딧이 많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조심히 가야 돼요. 좀비도 문제지만 로메로는 밴딧이 많아서. 어, 됐어요. 도착했습니다. Welcome to 로메로. 뭐야? 깜짝이야. 갑시다. 아이템을 얻으러. 일단은 어, 어, 봐봐요. 또 죽었어. 아, 그냥 째려 죽었네. 어, 성당에 가서 일단은 힐링템을 먼저 먹은 다음 어, 진행하도록 합시다. 저 성당이 어딨지? 성당? 이쪽. 어, 스티브다. 빙빙 돌리면서 싸우면 얘네들이 저를 못 때려요. 됐어요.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아, 성당이 어딘지 까먹었다. 이럴 수가. 음, 뭐 돌아다니면 나오겠죠? 아, 여기 갔다 맞다. 맞다 맞다. 아, 근데 사람들이 이미 다. 아, 봐봐요. 저기 또, 자, 몹쓸 사람들이 이런 곳에 막 이런 거 설치해요. 자, 근데 이쪽으로 가면 좀 더 편안히 갈 수 있다는 사실. 뭡니까 이 인간들. 그냥 얘들은 내가 얘들을 안 건드리면 얘들은 한 표정만 따라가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 줍시다. 또 bandit 있네요. 도와줄까요? 싫어요. 음, 여기도 또, 뭐, 뭐야, 뭐야, 뭐야. 잠만, 잠만, 잠만. 어, 순간 마우스가 말을 안 들렸어요. 잠만, 잠만, 잠만. 기다려봐. 아, 망할 bandit들이다. 바꿔. 뒤져버렸어요. 잠시만요. 이 인간아, 마인즈와 온다며. 야, 뭐야, 이걸 렉 걸렸어. 잠만. 어, 잠시만. 어, 됐다. 어, 야, 보베라. 마이크 켜. 보베라. 보베라. 마이크. 얼른 먹었다. 이럴 수가. 잠시만요. 다시 왔어요. 보베리가 갑자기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 아까 렉 걸려서 잠시 마이크를 껐어요. 됐습니다. 어, 그 bandit들, 아, 유에스 서버 삼 회 갈게요. 삼 회. 됐습니다. 마인즈 스폰하고요. 굴러, 잡아, 좌표가, 어, 좌표가 좋은 건가? 어, 일단 여기로 쭉 가봅시다. 음, 됐다. 빨리 와.
네.
야, 니가 아까 나도 나도 왔잖아. 나도 나도. 너가 이쪽으로, 어?
언제?
아까.
어,
아, 안 올 거야?
없어.
그래. 그럼 나 혼자 찍을게. 쓸쓸하게. 어, 재미도 없게. 끊어. 이따 네 서버 갈게.
그래.
아, 그래.
나한테 나오지 마.
아, 온다고? 알겠어. 어, 너 지금 그 스, 삼, 유스 삼으로 와, 삼으로. 삼에서 하고 있어. 또 로메로 갑시다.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 로메로가 나올 건데. 어, 뭐야. 저 인간은. 막 뛰어다녀, 얘가. 위험하게. 오, 다, 오, 때릴 뻔했어. 충성. 어, 어떻게 하죠, 이거? 빨리 와, 임마. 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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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렇구만. 야, 이 사람 잘 싸운. 먼저 가세요, 니마. <laughs> 저 사람은 좀비랑 싸우면서 가. 원래는 시프트 누르면서 막 스킵하면서 가는데. 로. <laughs> 야, 한 사람 더 왔습니다, 니마. 아, 쟤는 왜 좀비를 막 찾아가서 죽여? 저 인간 뭔가 이상해. 아이, 참나. 전형적인 좀비 킬러인가? 저 인간은 왜 나 안 도와줘? 아까 내가 널 도와줬는데.
어떤 사람 바로
만났다. 잠시만요. 보벨 소리 좀 키웁시다. 됐어. 야, 같이 가, 이 인간들아. 아, 진짜 저 인간들 나 버리고 가고 있어. 아, 같이 가요, 진흙길. 어? 일단 저기는 스킵하고 이쪽, 이쪽으로 갑시다. 이쪽에는 어, 일단 무기들이 스폰이 되기 때문에 어, 어, 팀, 어? 야, 보벨!
응?
나 너, 너, 너 거 보여.
진짜.
어, 보벨 팀팀 거리는 거.
아, 어, 열심히 하세요. 너 그 어떤 그 조그마한, 조그마한 마을에 있지? 아, 서버 리부트이다. 아까 너 팀팀 거리는 거 보였어. 그럼 가까이 있다는 거야. 됐어. 음, 너 어디 있어 근데? 너 그 가구 세 개 있는 데 있어? 아니면 캠프벨에 있어?
등대.
어? 등대?
등대.
뭐라고?
등대.
등대? 여기 주변에 등대가 있나? 그럼 캠프벨에서 만납시다. 캠프벨 어딘 줄 알지?
몰라.
사백, 아니 팔백오십에다가 사백육십. 지금 내가 있는 데가. 음, 캠프벨에서 만납시다. 아, 아, 서버 리부트.
어.
이럴 수가. 어, 뭔 소리야? 붕붕 거리는 거.
렉.
왜 그래? <laughs> 안 돼. 서버 리부트이라니. 왜 이래?
렉. 어, 진짜 빠르다.
아, 잠시만. 아, 또 렉 걸렸어요. 잠시만요.
로비에서 사람 나타났어.
어, 그래? 다시 왔어요. 삼 서버 갑시다. 투, 어, 밤 됐어. 뭐야? 어, 빨리 와. 일단 여기 위에는 어, 무기가 스폰되는데 도저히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저기 다리 밑에는 힐링 포션이 스폰된다는데 안 보여요. 나 지금 캠프웰에서 있어요. 어, 아, 잠만.
좌표 불러봐. 어, 사람 좀 보여.
구백에다가 사백구십.
구백에 사백구십?
그쪽으로는, 응.
구십?
그쪽으로 가면 있잖아. 어떤 조그만한 캠프벨이 보여.
사백구십이라고?
어, 어, 길 따라 가면 보일 거야.
길이다.
일단 만나서 가자. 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없어. 일단 여기서 뭐 이상,
잘 안 따네, 이거.
이상 거 틀지 말고, 어, 보배이랑 만나서 해봅시다. 근데 이 가로, 이 가로등에서 기다릴게.
이거야, 구백?
어, 구백, 사백육십. 길 따라 보면 나올 건데? 사백,
아니. 길 따라가는 건 X가 줄어들어.
잠시만. 케미? Y. 어, Y.
야, 야, 허기가 안 따라.
Y. 나 죽이라는데? 저 사람 뭐지? 죽여도 돼요?
구백이라고, X가?
Just do it. 오.
X가 구백? 야.
<laughs> 야, 이 인간 보소? 왜 안 죽어? 됐다.
야, X가 몇이라고?
야,
야, 근데 내가 죽겠다. 이런 미... 잠시만, 잠시만. 지금 내가 죽을 것 같아. 잠시만. 아!
X 몇이냐고.
어? 엑스 삼...
죽었지?
어, 죽었어. 이런 젠장.
왜 때리지?
아, 맞아. 여기 들어가면 렉 걸리는데? 이럴 수가. 잠시만 또 영상을 좀 끊을게요. 다시 왔어요.
나 지금 사, 산을 넘었는데.
음, 탓 가봅시다. 아니, 이초라니. I see you. 어, 그 인간 어디 갔어? 진짜 그 인간 때문에 내가 죽었어. <laughs> 근데 죽은데 막 엉덩이, 아, 망했다. 나 사막이야. 일단 X가 줄어드는 쪽으로. 허허.
호박이다.
응?
호박.
호박도 있어 여기?
응.
아, 진짜? 캘 수 있어?
잠깐만.
뭐 철삽으로 캐야 되는 건가?
N. 동굴. 야, 동굴, 동굴.
들어가봐. 별거 없죠? 아니, 거기 상자로 스폰되나 그러면? 한번 찾아보세요.
내 거.
도, 도, 도,
동굴도 있어.
어, 사막의 끝이 안 보여. 젠장. 사람이다. 젠장. 뭐야, 저 인간 왜 무장해제.
어. Better safe than sorry. Better safe than sorry.
저리가. 오, sure. 어, 팀이다. 뭐야, 팀이다. 비마인 나지? 나, 나지가 뭐야? <laughs> 나, 나, 나. 아, 포스스무스. 잠시만요. 됐어. 잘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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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오, 잠만! 오, 잠만! <laughs> 잠깐. 저기요, 저. 오케이, 오케이. 너 죽여줄게. 근데 나 지금 <laughs> 검, 검을 잃어버렸어. 아, 오케이. Yes, master. 음, I'm your master. 나는 너를 가지고 있어. 알겠습니다, 스승님. Good. 웃기고 있네. 밴디츠를 불러.
<laughs> 나 진짜 자기가 <laughs> 넌 나의, 넌 나의 스승이야. 자, 내가 맞춰줬더니 굿이래요. 아, 나 미치겠네. 아, 뭐 일단은 저도 검을 지금 드랍해버렸으니까 검을 찾을 때까지 얘랑 좀 같이 다닙시다. 뭔가 같이 다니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사람인데. 오, 이 문장은 그, 그 만회한 거 아닌가? 그 누구가? 어, 그 절에 있는 거. 이 인간 뭐야 근데 진짜. 으쌰. 투두투두투두. 여기 콜로세움 있을걸요? 아니! 살인사건이다. 아니, 잠시만. 투, 투. 어? 적을 발견했다? 뭔 소리야? 어, 뭔 소리야, 쟤. 저기요? 니마. 뭔 소리야? 보벨이 절 부르네요. 야, 니 죽어? 어, 코리안이다. 어이, 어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안돼. 싫어. I hate 한국어. 여기 아마도 아까 그 사람이 있을 겁니다. 안돼. No. 헷. 어.
잠깐만, 나 더블 시작했는데?
저 인간도 검이 없어. 이런. <laughs> 이럴 수가. 오, 고, 고토끼다. I have no 마스터, 마스터. 그를 죽이세요, 마스터. 아, 여기 있잖아, 인간아. 인간아, 뒤에 있다고. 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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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돈, 돈. 오, my master. 나 죽으라고? 왜? 너무 멀어? 또, 그래? 어, 나 마스터, 나 마스터 생겼는데. 어떡하지? 에라이 몰라 죽어. 에헤, 에헤. 니마 이거 드릴게요. 이것도 드리고, 이것도 드리고, 이거. 내 마지막 선물이에요, 니마. 내 마지막 선물입니다. 근데 너 왜 말 안 해?
저 인간 보소. 음... 마스터 죄송합니다. 친구 때문에 제가 죽었... 뭐야, End of stream 떴어. 내 컴퓨터도 이제 슬슬 한계에 도달한 건가? 이럴수가. 어, 이번에 한번 죽으면 영상을 끊고 Minez를 완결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End of stream 뜨면 안 되는데? 아, 이럴수가. 미쳤어. <clears throat> 저쪽으로 들어가 봅시다. Yes master. 아, 십사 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됐다. 마인지 스폰. 어, 보벨 안돼! <laughs> 보벨아 안돼. 나 거기, 너 거기 있는 줄 알- 몰랐어. <laughs> 어떡해. 빨리 마인, 너 마인지 스폰 돼. <laughs> 방금 저 때리려고 한 게 보벨입니다. <laughs> 나 진짜 미치겠네. 어, 너 어디에 스폰 됐어? 나, 나 천이백에다가 지금 길이 나왔거든?
좌표 불러.
이쪽으로 가면 쭉 가면 또,
삼천사백, 오백이십오.
삼, 어?
삼천사백.
삼천사, 거기로, 거기서 이천사백 가면 그 뭐 나오거든? 칼미 나와. 그래서
제트는
몰라. 그냥 길 따라가다 보면 칼미 나와. 아무튼 거기서 먹을 거 많이 구한 다음 그 거기 칼미에서 다리 있거든? 다리 건너면 로메로로 올 수 있어. 나 지금 로메로랑 지금 매우 가깝거든? 그래서 로메로로 가- 간 다음 내가 칼미로 가던가 아니면 다리 중간에서 만납시다. 그렇게 하는, 음, 항구 도시.
칼.
어, 쏘리 마스터.
아, 도시는 아니다.
또, 어, 항구 마을. 그런 게지? 흠.
Z가 몇인데?
저뜻은 나도 몰라.
이, 이백 몇이던데.
어, 아까 한국인 있던데. 빠빠빠바바바바밥. 이게 뭔 소리야 이거?
뭐,
피쉬 거리는 거.
뭘까?
뭘까? 이럴 수가. 씨.
저, 맞춰봐.
으, 청소기야. 청소기.
응, 맞아.
<laughs> 청소기를 왜 돌려 임마. 안돼. 아마도 저걸 건너면 또 로메로가 나올 겁니다. 제기랄. 잠시만. 너 진짜 엄마가 청소한다. <laughs> 그걸 왜 여기서 쳐 임마. 그러면 안 되지. 야, 내 맘이지. <laughs> 진짜 이, 이, Minez 하는 한국인들도 어이없어서 참나 진짜. 자, 도착했습니다. 로메로에. 같은 브금으로 같이 들어갑시다. 어릴구야. 갑시다. 로메로로. 밴딧들의 마을. 근데 밴딧들이 그 마을 뒤편에 많이, 많이 서식하거든요. 그래서 뒤편에만 잘 안 가면 돼요. 가끔 이렇게 중가운데 와가지고 막 뭐라 뭐라 하는 때도 있지만. 좀비스. 나 맞네? 회전하면서 때리면 돼요. 어느 정도 익혔어요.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오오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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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어? 어? 응? 아까 그 사람이다! 잠시만. Hello, 오케이. <laughs> 아까 그 사람이야. 아까 그 사람이라고. 아까 그 사람 때문에 죽었는데. 아니, 근데 저렇게 저도 그 뭐 좀 찾고 싶다. 그 뭐냐. 어, 잠시만.
나 혼자 끄자.
그, 그 뭐시기냐고. 그, 나, 나침, 어? 어, 그 나침반 좀 찾고 싶다. 아니, 나침반이란다. 어, 나 왜 이렇게 말이 이렇게 되지? 어, 저기다. 그, 그 뭐냐. 아, 뭐였지? 잠시만. 아, 그 낚싯대. 낚싯대가 그 딱 던진 다음 그 위치로 딱 하면 그 위로 막 텔포 하던데, 사람들이 아까 보셨다시피. 막 낚, 낚싯대 탁 하면 촥 가고. 어, 뭐 얻었을까? 어, 돌검. 나이스. 아, 밤 된다. 갈증 해수, 해소해주고요. 갑시다. 상자! 특이래. 상자! 오, 먹을 거다.
인정.
상자! 좋았어. 상자 어딨어?
안 돼.
성당이다, 성당. 회복템 좀 얻읍시다. 저기서 템도 좀 정리 좀 하고요. 참. 어, 상자 스폰이 안 됐어요. 그럼 일단 딴 데 돌아다니면서 이 마을 끝났, 이 그, 이 마을 떠날 때쯤에 여기 다시 털어 갑시다.
됐어.
계속 작아?
흠, 상자야 어딨니?
여기 작았지. 삼.
저 있다. 먹고 이건 니가 치는 거냐? 왜?
잘 안 들리나?
아, 뭐, 뭐, 뭐라고 말했어? <laughs> 부금이 너무, 아니, 들려, 들려. 부금이 너무 컸어.
마이크
아니, 부금이 너무 컸습니다. 잠시만. 여기 누군가 여기 있다. 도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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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돈.
뭐,
음, 상자여. 여기 있구만. 아, 나무검 좋다. 어, 일단 무기 걱정은 별로 쓸 필요 없고, 좀 레어한 것 좀 먹고 싶은데. 으흥, 님들아? 어, 이쪽 좀 가봅시다. Friendly 는 페이크고 bandit이었다. 어허, 밴, bandit이야. 이럴 수가, 날 봤어.
그거 알아?
뭐?
여기 permission 있다.
어?
네, permission 있다.
펌, 펑션?
Permission.
잠시만. 아, 지금 좀비 때리는 소리랑 부금 소리 때문에 너, 너 목소리가 안 들려. 네 목소리 키워야 되겠다.
썼는데.
생각해보니까 네 목소리를 좀 줄였었어. 스킵, 스킵, 됐어.
Permission 있다고.
Permission?
응.
어, permission.
뭔지 모르지?
뭔지 몰라. <laughs>
응. 그런 거 관심 없으니.
어, 잠시만. 됐어. 흠, 일단은 대체 뭘 해야 될까요? 체력이 많이 따였으니까 다시 청, 이, 그 어디로 가볼까? 두도 두도 두도. 여기 있다. 활. 아니, 화살.
화살.
활만 있으면 되는데.
잠시만요. 이거 좀 정리 좀 합시다. 좀비 소리도요, 진짜. 오, 니마, 니마, 니마. 야, 잠만, 잠만, 여기서 끝낼 수 없어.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곰탱의 End of Story 떴어. 곰탱의 Minez였고요. 어쨌든 보배랑 못 만났네요.
아까 만났잖아.
그래서 Minez를 끝내, 해서 끝내줍니다.